와, 맛있겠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예, 이거 저 다 이거 제 겁니다. 토핑 10장이잖아, 지금. 아, 계란이 11개라고? 계란이 원래 11개 들어가나요?
아니요, 이거 하나가 겹쳐져 있어.
하나 실수로 하나 더 하신 건가요?
근데 겹쳐져 있어.
아, 겹쳐져 있어서. 오, 11개라고 하신 분 좀 예리하시네. 근데 그 계란 혹시 한 장 저한테 서비스 주시려고 하신 건 아니죠?
드릴게요.
아, 예? 아, 예? 아, 또 그 정해진 토핑 수대로 해야 맛있는 거 아닌가요? 또 괜히 하나 더 들어가면 또 맛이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소스를 그만큼 더 넣으면.
아, 소스를 그만큼 더요? 어? 왜 더, 한 장 더 하시는 거예요?
아, 원래 문이 좀 두꺼운 지단인데 얘네가 너무 보니까 살짝 얇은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 저라서 한 개 더 주시는 건 아니죠? 다른 손님들도 그런 거죠?
네, 가끔씩 두 개씩 드려요.
<clears throat> 예. 좀 얇은 토핑 소스가 있으면 두 겹으로 주신다네요. <clears throat> 네네. 왜 이렇게 추워?
수민아, 큰 트레이 있죠? 네.
근데 원래 그 모양 약간 하트 비스무리하게 원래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아, 또 제 좀 또 착각할 뻔했네요.
원래 이거예요.
<laughs> 처음 저게 제일 우측에 있는 게 약간 하트 비스무리하길래. <clears throat> 예. 오, 이거 치즈인가요, 그거는? 오, 치즈. 와, 치즈를 뭐 저리 많이 주노. 지렸다. 치즈를 양쪽으로 탁탁 주시네. 오, 아, 이게 한 개예요?
네.
아, 나는 솔직히 저렇게 하면 토핑이 흘러 새지 않나 이랬는데 저렇게 딱 반반 접어서 한 개예요. 예, 사실상 토스트가 5개 먹는 느낌이 아니라 10개 먹는 느낌 들 것 같은데 살짝. 요게 기본이에요?
네.
요게 기본.
그리고 이게 치즈고 새우고, 네.
이게 치즈, 치즈 새우? 아, 예.
그리고 그냥 매운 치즈 매운.
매운? 치즈 매운요? 아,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측면에서 찍고 있어요. 약간 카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자, 기본 토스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또 집게도 있거든요. 편하게 먹기 좋게. 요게 하나예요. 보자. 아, 근데 상남자가 이런 걸로 먹는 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더럽게 묻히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매운 건 것 같은데? 이게 들고 오면서 좌우반전 됐구나. 이게 기본이고 이게 이쪽이 매운맛이구나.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이게 기본인 줄 알고 했는데 매운 걸 먼저 먹어버렸네. 좀 맵습니다. 네, 좀 당황스럽네요. 일단 매운 토스트 맵네요. 땀 날 정도로 매워요. 맛있다.
여기는 아무래도 좀 카페 프리미엄 버전 이런 거라서 종이컵 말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좀 맵습니다, 여러분들. 매운 걸 먼저 먹어버렸네. 기본을 먹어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기본 문토스트 3,500원짜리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머리 많이 넣어줬나? 기본 문토스트인데 이게 맛있네. 매운 거는 좀 매운맛이 강한데, 맛있어요. 기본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매운 거보다 기본이 나아. 기본 괜찮네. 사실은 모든 음식은 가장 기본적인 게 가장 맛있는 거거든요. 예, 모든 음식은 가장 기본 메뉴가 맛있어야지 그 다음에 파생돼서 그 다음에 서브 메뉴들이 나오는 거지, 추가 메뉴들이. 예. 괜히 고집 피우다가 손에 자꾸 소스가 묻는데 집게로 먹겠습니다. 예. 흘릴 것 같아. 뭐라 해야 될까? 좀 이삭 토스트 같은 경우는 그 사과 소스 있잖아요. 그게 진짜 비법이잖아요. 근데 이 문토스트 같은 경우는 약간 진짜 그 길에서 약간 시장에서 이렇게 파는 케찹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해서 있죠, 여러분들. 출근하는 길에 보면은 푸드트럭 같은 데서 이제 막 겨울에 이렇게 추울 때 출근할 때 이렇게 아주머니께서 만들어주고 옆에 이렇게 거기서 막 이렇게 두유 같은 거 하나 꺼내가지고 먹고 그런 맛이야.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푸드트럭 아니면 시장에서 파는 그런 토스트 맛, 옛날 토스트 맛 그런 거고 약간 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치즈를 또 먹어보면 또 느낌이 다르겠죠. 와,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치즈 들어가니까 또 맛 달라지네. 그리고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절반 정도 먹었는데 배불러요. 배불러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머스타드, 케찹 이렇게 들어가 있는 진짜 약간 진짜 옛날 토스트 맛? 좀 요즘에는 세련된 토스트들도 많은데 이건 약간 진짜 옛날에 막 옛날 길에서 파는 토스트 맛인데 그걸 좀 잘 다듬으시는 것 같아. 와, 치즈. 치즈도 치즈 맛이 느끼하게 강한 게 아니라 좀 은은한 치즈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치즈가 들어가면 치즈 맛만 나면서 느끼한 맛만 되게 많이 나는 치즈가 있는데 이거는 약간 좀 자기가 주인공이 되기보다는 치즈의 식감 그리고 치즈의 은은한 맛을 해서 약간 주인공들을 돋보이게 하는 조연 역할. 치즈가 주인공이 되는 음식들도 있는데 이건 약간 조연 느낌. 와, 근데 뭔가 옛날 그런 시장 토스트 맛 나면서도 뭔가 좀 다른데 그 맛을 알면 내가 장사하겠죠, 여러분들. 뭔가 좀 보편적인 그런 평범한 맛이면서 뭔가가 좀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네. 음료도 같이 먹을게요.
음료는 여기 뭐 엘론이라는 업체랑 같이 하는 거래요, 문토스트가. 그래서 엘론이라는 뭐 카페 사업하시는 분들이겠죠? 뭐 요거 6,000원이에요. 이건 가격이 좀 있어. 근데 막 그 마트에서 파는 제주 감귤 이런 거 아니겠지? 그래도 이게 6,000원인데 진짜 귤이 들어갔겠죠, 여러분들? 이건 뭐야? 에이, 섞어서 먹는 건가? 뭐 사약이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섞어 먹어? 아, 비싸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귤 갈았는 느낌이네. 나네 맛이. 이게 귤 갈았는 맛이 나는 게 어떻게 느껴지냐면, 제주 감귤 그런 음료수 같은 경우는 뒤에 먹을 때 단맛, 즉 설탕 맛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먹었을 때 그 귤에 있는 그 하얀색 껍데기 아시죠? 귤 까고 나면은 그 귤에 이렇게 겉에 붙어있는 하얀색 껍데기, 그 껍데기 맛이 나. 그것인 즉슨 진짜 귤이다 이 말이지. 귤 갈았는 맛이에요. 아, 솔직한 맛평가 더 이상 어떻게 합니까 이거. 아니 그렇다니까 진짜로. 그 귤 그 껍데기, 그 하얀색 귤이랑 껍데기 사이에 있는 그 하얀색 그 맛이 난다니까요. 자, 이번에는 매운 치즈 문 토스트. 어우 맵다. 막 미친 듯이 매운 건 아닌데 한 불닭볶음면 정도? 제가 느끼기에는. 핵불닭 정도는 아니고 불닭 정도. 밀크티가 잘 어울린다고 이렇게 밀크티도 먹어볼게요. 밀크티. 넘치겠는데? 넘칠 것 같은데? 생각 없이 부었다가 넘쳤을 것 같은데? 얼음 물 살짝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넘칠 것 같은데? 아, 흘렸는데? 이미 흘려버렸네?
이거 뭐 말이 밀크티지 그 뭡니까? 그 동글베이 그 고무 같은 거 그 뭐예요? 그거만 없지 그 맛이에요. 예. 와, 그게 원래 밀크티인가? 그 공차 같은 데서 파는 거 있잖아요. 동글동글한 껌 같은 거 들어있는 거, 공같이 생긴 거. 그 맛이 나는데요. 약간 공차 느낌 나네요. 근데 난 개인적으로 매운 거 좀 즐겨 먹긴 하는데 매운 토스트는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면 뭔가 저는 이 문토스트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맛있는데 이게 왜 성공했을까를 생각해보니까 토스트가 토스트다워서 성공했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매운 토스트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매운맛이 나서 그 빵의 식감이라든지 아니면 빵의 그 여기 계란 안에 있는 뭐 토핑들의 맛이라든지 치즈 맛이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느껴져요. 좀 매운맛이 그런 걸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거를 다 희석시켜버리는, 다른 맛들과 조화가 아니라 그 맛을 덮어버리는 맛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가장 비싼 거죠. 이게 5,500원인가 그런데 이거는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기본 문토스트에 치즈 들어가 있고요. 새우 들어가 있어요. 새우까지 해서 풀 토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 두껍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새우가 있어요. 새우. 어? 새우 맛이 확 나네. 그렇겠지. 새우를 바로 먹었으니까. 오버하지 말고. 새우만 먹어서 새우 맛 난 건 맞아. 아, 근데 이거 너무 두껍다. 풀 토핑이라서.
그냥 요 맛은 무슨 맛이냐면 그 전에 먹었던 문토스트에서 치즈 문토스트로 업그레이드 됐죠? 거기에 새우가 들어갔어. 자, 마지막 한 개 남은 거. 근데 새우가 무슨 맛이냐면 그 알리 올리오 뭐라 하죠? 그 새우 그 막 이렇게 해서 외국 서양 음식 있잖아요. 뭐라 하더라 그걸. 감바스인가? 뭐 알리 뭐지? 뭐 아무튼 그런 새우 맛이에요. 좀 비슷하게. 원래 새우가 그런 맛이겠죠? 그냥 새우 기름에 해가지고 이렇게 구운 거지 뭐. 아, 근데 배불러. 또 여러분들이 와, 저걸 전 메뉴를 다 먹을 정도면 한 개가 배가 별로 안 부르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 네 개째부터 아, 너무 배부르다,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거든요. 결국 다 이걸 제가 먹어내네요. 여러분들 일단 문토스트 전 메뉴 다 먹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매운 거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견해는. 근데 기본 토스트는 정말 맛있어요. 기본 문토스트 아니면 기본 치즈 토스트, 기본 NG 다시 문토스트, 예, 전 메뉴를 한번 다 먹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평가를 하자면은 매운 거는 매운 문토스트, 매운 치즈 문토스트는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개인 솔직히 평가를 해야 되니까 좀 너무 매운맛이 강해서 토스트의 느낌이 좀 죽는 것 같아요. 근데 기본 문토스트랑 기본 문토스트에 치즈 추가했는 치즈 문토스트 요거 두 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좀 고전적인 토스트의 맛이면서도 뭔가 좀 그게 비법이겠죠? 아니, 뭔가 막 말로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뭔가 좀 달라. 평범하면서 뭔가 다른데 그 차이를 알면 제가 장사를 하겠죠. 근데 아무튼 한번 와서 드셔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먹었던 풀토핑 돼 있는 새우, 치즈, 문토스트 요거는 내가 진짜 새우를 좋아한다 하시면 드셔도 되긴 한데 그냥 기본 드세요. 왜냐면 이거는 5,500원이야. 아무튼 근데 요거 두 개 기본 토스트 대박. 그리고 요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새우 좋아하시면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 가격이 조금 있다. 그리고 매운 거는 조금, 저는 매운 거 좋아하는데도 좀 별론 것 같고, 그리고 음료는 솔직히 예, 여기 이렇게 해서 6,000원, 6,000원인데 예, 물도 있거든요. 그냥 물이랑 토스트 먹는 게 이득 아닌가. 너무 솔직했나? 예. 아니면 포장을 해서 가시다가 예, 그 편의점에 있는 아메리카노랑 한 잔 먹는 게 이득 아닌가. 뭐 아무튼 그렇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뭐 말이 길었는데 그래도 저는 요거 두 개 정말 만족했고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